I do, I do. 밝은 빛은 별뿐인 고요한 오늘 밤, 잔잔한 풀벌레 소리 멋진 노랫말, 내 어깨 위로 살짝 기대진 너의 온긴 맘을 괜히 들뜨게 해. 설렘 끝에 번지는 기대감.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잠깐이라 또 놓쳤지만 금방 더 떨어지겠지. 밤이 끝날 때까지 원하는 게 딱 하나인데 난 내 소원 듣게 되면 I do, I do 웃으며 대답해줘. I do, I do. 둘이 아닌 우린 어떤 모습일까? 꼭 하나인 것 같이 서로를 잘 알아.
오늘은 어디서 내리나요?
수없이 많은 기억들이 똑같을 너와 나 상상만 했는데 다 이루어진 것 같아. 넌 아무거나 막 빌어도 돼. 내가 전부 듣고 이뤄줄게. 저 별을 갖고 싶단 말하면 다 줄게.
지하철 4호선을 따라 각 역의 이야기를 들리는 오늘은 어디서 내리나요에는 참 함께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맘으로만 혼자 빌어도 돼. 말해줄 때까지 기다릴게. 네 마음이 눈에 보였음 해. 하늘의 저 별들처럼.
여러분은 매일 오가던 지하철역이 사실은 다양한 역사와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네 옆을 잠깐이라 또 놓쳤지만 금방 더 떨어지겠지. 밤이 끝날 때까지 원하는 게 딱 하나인데 난 내 소원 듣게 되면 I do, I do 웃으며 대답해줘. I do, I do. 너만 좋다면 좋아. 그게 뭐라도 네가 간다면 따라가. 어딜 간대도 오랜 시간 흘러가도 함께 있으면 좋겠어.
오늘 소개할 역은 외국인 관광객들의 만남의 광장 명동역입니다.
너는 나, 난 네 옆에서.
명동역은 대표적인 한국 관광지로 우리 한국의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공간이죠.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다시 내게 온다. 잠깐이라 또 놓쳤지만 널 보느라 놓쳤지. 이제 뭐 상관없겠지. 이미 눈치챘으니 원하는 건 너 하나뿐이야. 너뿐이야. 영원히 함께 해줘. I do, I do, I do. 웃으며 대답해줘. I do, I do, I do, I do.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고운 눈 위에 떨어져 발자국만 남겨두고 떠나가나요? 크리스마스 저녁 명동거리 수많은 연인들 누굴 약올리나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 나의 조각되어
명동역은 1985년 개통된 역으로 번호는 424번입니다. 4호선 전체에서 두 번째로 이용객이 많은 역인데요. 국내 최대 번화가로 손꼽히는 명동이 있기 때문이죠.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쇼윈도 비친 내 모습 인간이 아냐 믿을 수 없어. 밤하늘 보름달만 바라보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위치는 서울 중구 충무로 4가 퇴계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역의 이름은 조선시대 한성부 5부 49방 중 남부에 속했던 명례방이라는 행정구역에서 유래했죠.
생각해보면 영화 같았지. 관객도 없고 극장도 없는 언제나 우리 둘은 영화였지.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이젠 다 컸는데 왜 자꾸 왜 취급해? 정말 컸다는데. Oh yeah. 키만 큰 게 아니야. 귀엽다 좀 하지마. 그 웃음은 뭔데? 곧 알게 될 거야. 강아지 취급하지 마. All day, all 내일부터 내가 널 지켜줄 거야. All day, all night. 자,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왜 널 웃기만 해. 내 맘을 몰라줘. 왜 넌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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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y team is love. 스툴은 내 몸짓이
명동역이 서울의 대표 쇼핑, 관광 중심지인 만큼 이곳에서 촬영한 문화 콘텐츠도 많이 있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My Style 뮤직비디오에 승강장이 짧게 등장하는데요. 충무로역 방향으로 열차를 타고 이동해 붙어있는 충무로역, 명동역이 함께 등장하죠.
자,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이제 내게 기대 정말로. 왜 널 웃기만 해. 내 맘을 몰라줘. 왜 넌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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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y team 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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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명동역이 해외 콘텐츠에도 나온 거 알고 계셨나요? 태국 영화 헬로 스트레인저에서 주인공들이 명동역에서 하차해 명동거리로 진입하는 모습이 짧게 나오죠. 명동역 자체가 직접적인 배경이 되기보다는 명동역을 통해 접근하는 명동거리와 주변 공간들이 콘텐츠 주요 배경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웃기만 해. 내 맘을 몰라줘. 왜 넌 이제 내게 기대 정말. 이제 내게 기대 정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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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y demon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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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y demons. Love.
밤새 너만을 기다려와서 다크서클이 다 내려와도 But I'm fine. 대신 내 맘이 so bright. 이제 나는 너 안 기다려. 보고 싶으면 내가 알아서 해. 왜 아직도 너만 눈치 없게 굴어. 정말 못 참아, 난 못 참아. 할 말이 있어. 지금부턴 말야. 내 맘대로 다 하려고 그냥 딱 기다려. 못 참아, 못 참아. 난 널 앞에 두고 기회. 못 참아, 못 참아. 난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널 기다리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널 보고만 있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난 못 참아, 못 참아.
네 앞에만 서면 난 왜 자꾸 줄어들어. 좀 더 기다려줘. Don't say 모르겠어. 괜히 거울을 엎어. 필요해 난 정말 거짓말 탐지기.
명동역은 서울의 대표 관광지인 만큼 이곳에서 촬영하거나 배경으로 한 문화 콘텐츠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난 될 준비가 너의 baby. 머리로만 매일 널 그렸다가 바로 폐기해.
화제의 넷플릭스 영화 K-팝 데몬헌터스인데요.
괜히 매너 있는 척 아니라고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이럼 나도 못 참어.
K-팝과 한국 문화를 다룬 애니메이션 영화로 명동거리도 영화에 등장해 케데헌 8경이라는 별칭이 붙은 곳 중 하나죠.
아무렇게나 널 생각하겠다는 그런 뜻이 아니야 baby. 왜 내 맘 몰라줘. 못 참아, 못 참아. 난 널 앞에 두고 기회. 못 참아, 못 참아. 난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널 기다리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널 보고만 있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난 못 참아, 못 참아. All day, all night, always, yeah, yeah. All day, all night, always, yeah, yeah, yeah.
드라마 명동백작도 명동을 배경으로 한 콘텐츠입니다. 명동 문화와 유행의 시작, 문화예술을 피웠던 명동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서울을 배경으로 한 미국 드라마 XO 키티에서는 명동 한복판에 위치한 패션 브랜드 가게에서 한복을 입고 부채춤을 선보입니다.
못 참아 널 기다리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널 보만 있는 거 못 참아 못 참아 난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난 널.
왜 못 참아 넌 날.
밤새 너만을 기다려와서 진짜 넌 못 참아.
Oh boy, oh boy, oh boy, oh boy, oh boy, 날 비춘 햇빛. Oh boy, 모두 네 눈빛. Oh boy, 넌 너무 눈이 부셔. Hey, oh boy, 가까이 살며시. Oh boy, 달콤한 목소리. Oh boy, 잠든 날 깨워준 너. 배운 적 없었던 말로 입을 열고 오직 널 담으려 감은 눈을 뜨고 나조차 정말 몰랐던 날 발견한 거야. 꿈을 그려왔었어. 그가 날 찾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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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없이 다가와 숨없는 미소만. 넌 내게 깜짝 난 눈만 깜빡 입술 닿을 때 시간이 멈춘 순간 내 안으로 새로운 계절이 불어와. Oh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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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퍼즐처럼.
명동역에 놀러갔을 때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명동역 6번 출구는 명동의 메인 거리인 명동 8길 앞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일명 명동거리의 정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4번 출구 쪽에 있는 델리만주는 국내 최초의 델리만주 영업점으로 유명하죠.
넌 내게 깜짝 난 눈만 깜빡 입술 닿을 때 시간이 멈춘 순간 내 안으로 새로운 계절이 불어와. Oh boy, oh boy, oh boy, oh boy. 운명은 살짝 부족해.
명동역의 명소로는 명동 성당이 있는데요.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이국적인 풍경과 깊은 역사를 동시에 마주할 수 있죠. 명동 지하 쇼핑센터는 K-팝 관련 상품과 기념품점, 잡화점 등 가지각색의 상점들이 모여있어 다양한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올라 꽃으로 피어나. Oh boy, oh boy, oh boy, oh boy, oh boy.
크리스마스 연말에 다들 들떠 있는데 약속도 없이 외롭고 붕 뜬 기분 탁자 위에 오래된 방은 퍽퍽해.
친구는 하루를 자랑하기 바쁘네. 대낮부터 날 안아준 얄미운 이불 케이크 같아. 작은 방 안은 답답해.
창밖에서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 첫눈이 와. 기다린 적도 없었는데 막상 떨어지니 좀 설레. 괜히 반가워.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 첫눈이 와. 때마침 나타난 전화 안에 너.
Tick, tick, download.
프로필 사진 바뀌었나 또 확대해보고.
오늘 우리 방송과 함께 도착한 명동역은 어떠셨나요? 화려한 네온사인과 K-팝이 울려 퍼지는 한류 영풍의 중심거리 명동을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
틱틱거리긴 했지만 옷을 꺼내고 급하게 머리를 말리고 벌써 거울 앞에 한 듯한 한 듯하게
하늘에서
첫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 첫눈이 와. 기다린 적도 없었는데 막상 떨어지니 좀 설레. 괜히 반가워. 첫 눈이 내려와요.
오늘은 어디서 내리나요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도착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싱숭생숭했던 너와의 관계 오늘은 이상하게 싱숭생숭.
내리는 Good afternoon 맞추며 맞춰보는 너와 나의 눈. 눈 내리는 Good afternoon 내리는 눈을 보는 너의 눈을 보는 나의 눈은 치키 아니면 위키. 우리 둘이 알아서 엮이는 분위기. 소복히 쌓인 눈을 보통 밟으며 쏟곤 찬바람은 내게 널 밀어붙이지. 따끈한
지금까지 기획의 제작부 윤세영, 연출의 보도부 김채은, 기술의 기술부 이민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강동재였습니다.
눈이 내려와 기대한 적도 없었는데 막상 떨어지니 좀 설레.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 첫눈이 와 때마침 나타난 첫눈 아래 너.
VOH.